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순환 운동, 서킷 트레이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킷 트레이닝의 특성 이해와 자기만의 계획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순환 운동, 서킷 트레이닝이란 종류가 다른 운동을 연결하는 것입니다. 이때 종류가 다른 운동이란 신체 부위별 운동을 조합할 수도 있고요. 한 부위의 다른 운동을 조합할 수도 있습니다. 그 자세한 예시는 뒷장에 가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또 순환운동은 자신에게 적합한 종류의 운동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때 운동의 강도라고 말하면 횟수가 될 수도 있고, 또 무게를 가지고 하는 운동이라면 그 무게를 강도로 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운동을 지속하는 시간, 그리고 운동의 내용 등을 자신에 맞게 구성하여 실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선생님이 한번 세워본 계획입니다. 먼저 첫 번째, 팔 벌려 높이뛰기 10회, 두 번째, 팔 굽혀펴기 10회, 세 번째, 스쿼트 10회, 네 번째, 버피 10회, 다섯 번째, 윗몸 일으키기 20회. 이 다섯 가지 운동을 다 한 것이 한 세트입니다. 이 한 세트를 20분 동안 계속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20분 동안 할 수 있는 최대의 세트를 해보는 것입니다. 단, 각 운동 사이에는 30초의 휴식을 합니다. 예를 들어 팔 벌려 높이 뛰기 10회를 한 다음에 30초를 쉬고, 팔 굽혀펴기 10회를 한 다음에 30초를 쉬고, 스쿼트하고 30초 쉬고, 버피하고 30초 쉬고, 윗몸 일으키기 하고 30초 쉬고, 또 팔 벌려 높이 뛰기 10회 하고 30초 쉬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 운동 옆에 괄호해서 체력 요소 그리고 근육명들을 적어놨습니다. 먼저 한번 볼게요. 팔 벌려 높이 뛰기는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 팔 굽혀펴기는 근력입니다. 특히 대흉근, 가슴 근육이죠. 삼두근, 팔 뒤쪽에 있는 삼두근입니다. 스쿼트, 근력, 허벅지에 있는 대퇴사두근, 엉덩이 근육, 대둔근, 버피는 심폐지구력, 윗몸 일으키기는 근력, 복근 운동입니다.
자, 이거는 예시일 뿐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운동 또는 할 수 있는 양의 횟수, 강도를 스스로 정하는 겁니다. 이 예시대로 해도 돼요. 해도 되는데 이대로 하다가는 많이 힘들겠죠. 그래서 부위는 꼭 5가지 이 나와 있는 부위를 꼭 안 넣어도 됩니다. 나는 뭐 3가지만 하겠다. 그럼 팔벌려 높이뛰기, 뭐 팔굽혀펴기, 스쿼트 이 3가지만 하겠다. 이 3가지만 계속 반복해도 돼요. 되고 5가지 이상, 뭐 6가지 다른 운동 아는 게 있으면 6가지, 7가지 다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이 횟수도 스스로 조절이 할 수 있어요. 나는 10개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5개 또는 6개. 뭐 나 스쿼트는 1개만 할 수 있다. 그럼 1개. 이런 식으로 개인차에 따라 횟수 조절이 가능합니다. 쉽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오늘 한 시간, 남은 시간 동안 이 계획을 한번 세워볼 거예요. 선생님이 세워준 예시를 그대로 해도 되고 또 스스로 다르게 조합을 해도 됩니다. 하고 실제로 해보는 건 아니니까 일단 계획만 이번 시간에 세워볼게요. 할 수 있겠죠? 계획을 세운 학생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카톡으로 보내든지 아니면은 과제 밑에 댓글로 달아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친구들하고 공유하지 말고 자기 스스로 계획, 내가 지킬 수 있는 계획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